지난 27일 에티오피아에서 열린 기아자동차 정비 훈련 센터 기공식에서 이순남 기아차 아중동 지역 본부장 오른쪽부터 정진행 현대자동차 그룹 사장 로만 패스 파의 에티오피아 총리 부인 김인식 한국 국제 협력단 k o i c a 이사장 에드워드 브라운 에티오피아 월드 비전 회장이 첫 사업을 뜨고 있다. 기아자동차 제공 기아자동차가 한국국제협력단 K.O.I.C.A와 함께 아프리카 에티오피아와 케냐에 자동차 정비 훈련센터를 세운다. 현지 청년들의 경제적 자립을 돕기 위한 취업, 창업, 교육도 병행한다. 기아차는 27일 현지시간 에티오피아에서 자동차 정비 훈련센터 기공식을 열었다. 31일 케냐에선 자동차 정비훈련센터 기공식을 잇따라 연다. 이번 정비훈련센터 건립은 기아차의 그린 라이트 프로젝트 GLP의 일환이다. 이 프로젝트는 아프리카를 비롯한 저개발국가 주민의 성장과 지역사회 자립을 지원하기 위한 글로벌 사회공헌 활동 프로그램이다. 이번에 세워지는 자동차 정비훈련센터에서는 기본적인 자동차 정비 기술 교육과 함께 제보, 미용 등 취업과 창업 역량 향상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한다. 또 기아차가 제공하는 정비 차량을 활용해 경찰서나 소방서 등을 대상으로 무상 정비를 해주는 등 공공기관 대상 사회공헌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 기아차는 앞으로 센터가 외부 도움 없이 자립할 수 있도록 이동 정비 차량, 물류용 차량을 제공하고 비즈니스 모델 개발도 지원한다.